환절기만 되면 콧물, 재채기, 코막힘 때문에 고생하시죠? 이건 단순한 감기가 아니라 알레르기 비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염은 불편함을 넘어서 집중력 저하, 피로, 수면 장애까지 가져오죠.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관리의 힘입니다. 환절기에 비염을 완화하는 생활습관 세 가지를 따라해보세요. 습관 일. 집안 환기와 청소. 비염의 가장 큰 원인은 미세먼지와 집먼지 진드기입니다. 이 두 가지는 코점막을 자극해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요. 그래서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에 십 분씩 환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침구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세탁, 햇볕에 말려주세요. 진드기는 습하고 따뜻한 환경을 좋아하니까 제습기나 공기청정기로 실내 습도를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유지하면 효과적입니다. 습관 이. 코 세척. 비염은 코 속 점막에 알레르기 물질이 붙어서 생기는 염증이죠. 이걸 씻어내주면 증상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따뜻한 식염수를 사용해 하루 한두 번 코를 세척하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꾸준히 하면 코막힘과 재채기가 확 줄어요. 습관 삼. 체온 관리. 찬 공기는 코점막을 수축시키고 알레르기 반응을 악화시켜요. 외출할 때는 꼭 마스크를 착용해 찬바람과 먼지로부터 코를 보호하세요. 또한 실내에서는 너무 건조하지 않게 가습기를 사용해 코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이 내 코 건강을 지켜줍니다.